여러분의 심령과 섬기는 목양지 위에, 선교지 위에, 가정에 충만하게, 다시 한번 할게요. 충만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여러분 그 유인물 나눠드렸죠?
예.
이게 좌우 앞뒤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오래전에 한 15년 전에 이렇게 편집을 해놨다가 끄집어내서 낡은 성경책처럼 끄집어내서 오늘 복사해서 가져왔어요.
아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교육 방법. 우리는 성경 공부를 하던 제자 훈련을 하던 설교를 하던 무슨 간증을 하던 맨날 하는 레파토리가 똑같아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죠. 간증 10번 했던 거 계속 10번 하고, 설교했던 거 설교 본문하고 상관없이 그냥 진도 나가고, 누가 알아주는 둥 마는 둥 혼자 열창을 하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쓰신 단어가 몇 개인 줄 아세요, 여러분? 몇 개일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예수님은 단어가 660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많이 알고 많이 배우고 좋은 신학교, 좋은 대학원 그렇게 나와야 되는 줄 알지만 실상은 예수님은 660개 단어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뭘 선포하셨을까?
비밀.
복음을 선포하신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아멘.
이 Good News, εὐαγγέλιον, 이 복음은 보화와 진주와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오늘 교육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유인물 보세요.
아멘.
유인물 봐야 돼. 자, 예수님의 가르침은 흔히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랍비와 같지 않았어요. 그 가르침에는 뭐가 있었냐? 두나미스 두나민 권세가 있었어.
아멘.
권능이 있었어요.
아멘.
이제까지 랍비들이 가르친 내용과는 달랐어요.
아멘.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하마스, 팔레스타인이 구약 창세기부터 있어요.
아멘.
블레셋 족속이에요.
아멘.
그 이스라엘하고 지금 전쟁 싸우고 있는데 누가 잘못했을까?
하마스.
하마스가 잘못했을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laughs> 팔레스타인이
팔레스타인 땅을 누가 뺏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에 뺏었죠.
이스라엘이 뺏어버린, 점령한 거잖아.
예, 가지고 있.
예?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 이 블레셋 사람들 누굴 믿을까?
하나님.
하나님 믿어.
예.
그 조상이 누굴까?
모세오경.
그 조상이 누구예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예, 예.
그 다음에 그의 아들이 누굴까?
이스마엘.
이스마엘 족속이지.
이스마엘. 예.
반면에 유대인들, 유대교도들은 누굴 믿을까?
하나님.
하나님 믿어. 그 조상이 누구예요?
아브라함.
똑같은 아브라함이야.
예.
그 아들 누구?
이삭.
이삭 족속이에요.
예.
그런데 하늘에 떠있는 뭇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했는데 누가 성경 말씀대로 더 많이 축복받았을까?
아브라함. 이삭.
No.
이스마엘이 더 많이 받았죠.
이스마엘 족속들이 15억이야 지금.
예. 하나님께서 해주신
무슬림들이 15억. 유대교도들은 2천만도 안 돼. 그럼 누가 더 많이 축복받았어요?
이스마엘이죠.
당연히 이스마엘이지. 이스마엘이 성경이 창세기에 축복받았을까 못 받았을까?
받았어요. 예, 말씀하셨어요.
똑같이 받았어. 창세기 보면은.
예.
예? 똑같이 받았다고 해요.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근데 왜 우리는 자꾸 유대교의 하수인 노릇을 할까? 기독교도들이. 이게 잘못된 신앙과 신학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멘.
원래 블레셋 족속은 팔레스타인 말발굽 형상을 했다 해서 5개 방벽이 있어. 가자, 가드, 에스돗, 에스골론, 에글론. 밍바일라마? 5개 방벽이 있어. 이스라엘 땅이 얼마나 크냐? 엄청 커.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 해.
예.
커요, 적어요?
적어요.
작아. 근데 거기에 5m 장벽을 세우고 230만 명을 거기다 몰아놓고 거기 안에서만 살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는 공급해주는 전기 밥만 먹고 살아라. 그러니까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못 살지. 이게 왜 지금 심각한 줄 아세요? 왜 심각한 줄 아세요? 15억의 역린을 지금 건드렸어. 15억. 3차 세계대전이 곧 임박했어요.
아멘.
예루살렘 성전이 황금사원에 누가 거기서 예배하고 있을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이에요.
거기 어디 땅이요? 예루살렘 성전이 이스라엘 땅이죠?
이란 쪽이죠. 예.
그런데 누가 거기서 예배하고 있을까?
이스라엘 땅.
아니, 무슬림들이
이슬람.
무슬림들이 지금 장악을 하고 있어요.
무슬림이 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유대교도들이 거기를 뺏어서 강탈하고 장악을 하는 순간 15억이 벌 때쯤 달라들어 버려. 뺏을 수 없어. 불가능해. 무슨 말 좀 이해가 되세요? 근데 우리는 기독교도들은 어디서 나왔냐면 천주교에서 나왔대. 이런.
무식한. 천주교에서 나온 게 기독교가 아니요. 갈릴리 가버나움의 사역의 현장에 계셨던 예수에게 나온 거지.
아멘.
믿습니까?
아멘.
마틴 루터가 천주교 신부요.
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아니에요. 그 이전에 이미 프랑스 위그노 농민들과 독일의 츠빙글리 같은 신학자들이 이미 그 전에부터 있었어요.
아멘. 아멘.
루터는 뼛속까지 신부였어.
맞아. 아멘.
캐톨릭을 Reform Church 하려고 개혁교회로 끌고 가려고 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우리는 그래서 교육 방법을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예수님은 살인에 대해서 우리는 사람을 때려 죽여야 살인자잖아.
아니.
예? 여러분 생각해봐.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사람을 죽였어 안 죽였어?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잖아.
죽였어요. 죽였죠.
네.
한 명을 죽이나 100명을 죽이나 살인자는 살인자예요.
아멘.
교회 불사를 지르고.
아멘. 네.
그러니까 바울이 아무리 개심을 하고 회심을 해도 바울은 인간이야. 아까 김모 목사님 말씀처럼 바울 쪽에 자꾸 치중을 하면 안 돼.
아멘.
어디로 가야 되냐?
아멘, 아멘. 예수.
예수의 복음으로 가야 돼.
아멘.
하나님 나라의 정신을 가지고
아멘.
아멘.
예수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사람을 때려 죽여야 살인이야. 근데 그거 아니야. 어? 우리 박정희 정권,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 김일성, 김정일이, 예? 김정은이 전부 인권유린 살인을 했던 자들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한 명을 죽이나 100만을 죽이나 전부 살인자들이야.
아멘이요.
거기를 쫓아가고 따라가면 안 돼.
아멘.
아무리 경제를 일궈놨다고 해도 살인마야. 인권유린. 우리가 중국 선교, 북한 선교하면서 제일 영린을 건드는 게 뭐예요? 인권유린, 체제 비판 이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근데 당연히 예수의 복음에는 인권과 체제가 이미 있어요.
아멘.
근데 굳이 선교지 가서 그거 순교가 아니에요. 개죽음이에요, 그거는.
아멘.
내가 <clears throat> 중국에 200번도 넘게 다녔잖아. 신학교 세 군데 운영했잖아. 20년을 넘게 했어. 해외 선교 때문에 내가 인도, 왜 인도로 간 줄 알죠? 차 들어가면 죽으니까 인도로 갔는데 <laughs> 파키스탄, 태국, 필리핀, 캄보디아, 예? 중국, 인도, 거기에 고아원 신학교 지금까지 하고 있어. 같이 선교사님들과 같이.
아멘.
왜 하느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교리와 교파를 전하라고 그랬어.
아멘, 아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어.
아멘.
아멘.
예? 근데 왜 자꾸 교리 인생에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고 기도하고 모이게 힘써도 지금 시원찮은데 집에 가서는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평신도 지도자만큼도 못한 신앙의 인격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우리가 회개해야 돼.
아멘. 아멘.
내 생각하고 다르는 것이 틀린 게 아니잖아. 예? 내 생각하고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라고 말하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를 회개해야 돼.
아멘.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거듭나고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회개하라.
아멘.
아멘 하는 사람들 많네.
아멘.
돈 몇 푼 주는데 거기에 딸랑거리고 쫓아다니는 인간들 회개해야 돼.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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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는 사람들 두 사람이 있네. 라가라 하는 자마다. 라가가 뭐야?
나가라.
가라.
나는 이가고 여기는 장가고. 라가가 뭐야?
욕이요, 욕.
이 무식한 놈. 베드로의 본명이 뭐예요?
나가.
시몬.
시몬이 뭔 뜻인 줄 알죠?
네, 갈대.
Headstone이에요.
갈대.
Headstone.
갈대.
갈 때.
돌대가리.
네.
네.
돌대가리. 돌대가리란 말이 좋은 말이 나쁜 말이에요.
나쁜 말이죠.
좋은 말이요.
나쁜 말.
돌대가리?
네.
저런 무식한.
나쁜 말.
가끔은 유식할 때 무식한 게 좋아요.
이 바울이요, 베드로에게, 그것도 수석 사도한테, 예? 이 돌대가리 형제 게바야 그랬어요. 게바.
개바. 예.
게바라고 했잖아요.
예, 개바가
이거 아람어예요. 게바. Headstone이 돌대가리 좋은 말이에요, 나쁜 말이야?
나쁜 말이죠.
나쁜 말이지.
나쁜 말이요.
저주스러운 말이지. 바울은 항상 게바라고 그랬어, 베드로에게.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하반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마지막 유언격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바울 서신 중에 어떤 글에는, 편지에는 알아듣기 어려운 말이 있어서 너희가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를까 하노라.
망한다.
그 말이 있어요, 없어요?
아멘요.
있잖아.
있어요. 예.
왜 베드로가 그렇게 말했을까? 바울은 또 베드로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바울이 저 게바, 아니 저 게바가, 돌대가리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같이 음식을 먹다가 우리 일행이 가니까 도망갔다고. 그 표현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저놈은 사도도 아니다.
예.
아,
내가 가말리엘 문하생에서 얼마나 많이 배웠고 베냐민 지파고 로마 시민권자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이게 뭐냐면 바보 설교야.
어,
고린도서에서 말하는 바보 설교 9장.
아멘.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은 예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복음에 대해서 너무 몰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복음이 뭐야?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복음이야.
아멘.
분이요.
예수는 온데간데 없어. 예수의 인생은 없어.
네.
예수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메시지는 없어. 맨날 영적이고 어쩌고 뭐. 영적인 거 어쩌라는 거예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 자빠뜨리고. 어? 막 입신해가지고 봉투 가지고요.
풀불
이거 가지고 봉투 사야 간다고 무당들이나 한 짓거리 하고 있고 예언한답시고 이상한 짓거리 하고 있고
예언한다고. 예, 예.
주여.
이런 딴따라 인생들.
아버지.
기독교가 왜 이렇게 문란하게 되는지 모르겠어. 예?
샤머니즘.
샤머니즘, 토테미즘이 무속신앙이 기독교에 잔뜩 들어와 있는 거야.
예, 샤머니즘, 기복신앙. 예.
이거 회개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회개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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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무식해서 그래.
1907년도에 평양 대부흥운동이 회개에서 나왔잖아요.
아멘,
회개.
아멘, 아멘.
아멘.
회개.
복음으로.
목사들이 회개해야 돼.
아멘.
아멘이요.
내 생각과 다르면 좀 틀렸어요? 아니잖아.
아니죠.
예수님은 철저히 뭐라고 그 다음 장에 넘어봅시다. 예수님은 가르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말을 통해서, 두 번째는 삶을 통해서, 세 번째는 상징을 통해서.
아멘.
예?
아멘.
목사들이요, 요즘에 교인들이 왜 교회 안 와? 우리는요, 내가 지금 부임한 지가 22년 목회하다가 그만두고 또 개척하다가 부임한 지 1년 지났거든? 아, 우리 교회 좀 자랑해서 죄송해요. 많이는 모이질 않아. 만 명 모이질 않았는데 계속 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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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는 돼야 돼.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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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들이 성령을 받아야 돼.
아멘.
아멘.
기도해야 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목사들의 무기가 있어야 되는 게 뭐냐? 찬양, 기도, 말씀이 있어야 돼.
말씀.
말씀.
아멘.
아멘.
간증 가지고 우려먹는 거 한계가 있어, 이거.
아멘.
예?
아멘.
메시지가 있어야지.
아멘.
아멘.
언어는 못 들여다보더라도 성경은 최소한 설교하기 전에 80독 이상은 하고 올라와야죠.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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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한지도 모르고, 예? 했던 얘기 또 하고, 유명한 부흥사들 유튜브 올리려고 못 올리게. 왜 그런 줄 알아요? 10가지만 딱 준비해가지고 또 못 써먹잖아. 유튜브 올라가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공부해야 돼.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 돼.
아멘.
우리 신목사님 정말 마음에 드네.
아멘.
아멘.
언제까지 배워야 돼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언제까지 공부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언제까지 성경 봐야 돼?
죽을 때까지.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
죽을 때까지.
아멘.
언제까지 찬양해야 돼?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찬양은 꽃이 아니요.
아멘이요.
예? 꽃이 아니에요. 찬양은 액세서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는 건 정말 많어.
예. 저는 그건 잘 알아요.
잠수 타니까 문제지 그게.
예, 예.
주여.
아는 건 정말 많다고.
잠수를 왜 타, 목사님?
그래서 강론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을 때 강론하는
잠수는 저 개인적인 사생활.
아멘.
거예요. 두 번째, 질문.
아멘.
질문은 뭐예요? 몇 사람이 제자훈련할 때. 우리 교회도 제자훈련해. 한 12, 3명씩, 많게는 15명씩 모여서 제자훈련하는데, 제자훈련하는데 이분들이 하는 얘기가 뭔 줄 알아요?
아멘. 아멘. 아멘.
설교 때보다 제자 훈련 하니까 더 은혜 받아요.
아멘.
아멘.
이게 뭐냐? 예? 삶에 대해서 있어요. 삶에 대해서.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강론, 상징에 대해서, 상징, 비유, 심볼이라고 하잖아요. 심볼, 상징을. 그래서 우리가 비유를 통해서, 그 다음에 목회자는 예수님처럼 삶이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입만 둥둥 떠다니는 그런 초라한 인생이 아니고 주둥이만 잔뜩 천국에 가는, 예?
아멘.
주둥이 그 신앙 신자가 아니고
아멘.
아멘.
삶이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개념이 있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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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는 사람들 지구 종말 때까지 아멘 안 하더라고.
두 명.
아, 지금 속으로들 아멘 하고 있습니다.
아멘이 뭔지 아세요? 아멘이 뭔지 아세요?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모릅니다. 네, 네.
그렇게 될지어다.
아멘.
그렇게 살기
아멘.
아멘.
원합니다. 그 신앙 고백이야, 그게.
아멘. 아멘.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신앙 고백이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처럼 삶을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서, 그 다음에 비유를 통해서 말하는 것은 우리가 눈여겨서 잘 명심하시고, 집에 가서 시간상 집에 가서 몇 독을 하느냐?
아멘. 아멘. 아멘.
10독만 하세요.
아멘.
아멘.
여러분 거 소화하세요.
네.
아멘.
기도합시다.
아멘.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생각과 틀리다는 이유 때문에 판단하고 멸시하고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삐뚤어진 마음, 잘못된 언행 회개합니다.
아멘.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예수님 닮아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기도했습니다. 아멘.